자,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아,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렵지 않죠? 그죠? 네. 여기 지금부터 배우는 게 조금 어려워요. 야, 수업을 문제 풀 그. 자, 지금부터 이거 배웁니다. 얘는 학교 시험에 100% 출제되는 겁니다. 여지껏 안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100% 지금부터 이거 구분하는 거 나오겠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얘는 앞에 원소가 들어가고 집합이 포함되는 거고, 이건 집합, 집합, 여기 안에는 집합 들어가는 거야. 알겠니?
네.
됐어? 제유 됐어? 자, 그럼 봐봐. 집합 A가 1, 2, 아, 쉬운 걸로 할까? 일단 1, 2 요렇게 생긴 게 있다고 치자. 됐어? 됐어요? 그러면 봐봐. 1, A. 재현아, 이거 맞아?
어, 네.
원소 1은 A에 포함된다. 맞아?
네.
이게 무슨 뜻이야? 원소 1은 A에 뭐 된다?
포함된다.
포함된다. 이거 맞는 말이죠? 이거 맞는 거야. 맞아?
네.
자, 그러면 재현아, 이건 맞아?
아, 아니요.
얘 앞에는 무조건 뭐만 들어간다 그랬어? 원소만 들어간다 그랬지?
네.
그러니까 얘 앞에는 이 앞에는 무조건 원소로 해석하면 돼. 알았지?
아, 아, 예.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돼? 원소 1은 맞아?
아,
A에 포함된다. 재현이 맞아 안 맞아?
아, 맞아요.
틀렸지?
아,
이렇게 생긴 원소가 있어 없어?
아, 없어요.
없지. 이해 갔어요?
네.
없잖아. 맞지? 이건 틀린 거야. 재유 알겠지? 그래서 얘는 짝대기 그어야 되고, 그러면 재현아, 이거는 맞아?
네. 어, 아, 네.
얘는 앞에 집합이지. 맞지?
네.
그러면 집합 1은 A의 부분 집합이다. 맞아요?
네.
이건 맞죠. 이해 가셨죠? 요겁니다. 요거 구분할 줄 아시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여기다가 계속 할게요. 자, 태윤아.
예.
자, 여기 집중. 태윤이 이거 맞아?
예.
이거 재현이 맞아?
네.
여기 얘 있지?
네.
그러니까 요거 맞는 거야. 재유 이해 갔어? 자, 이제부터 물어볼게. 자, 자, 이거 맞다 손, 맞다 손.
잠시만요.
맞아? 아, 뒤를 보지 마요. 이거 틀렸죠?
네.
왜 이렇게 생긴 원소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거 틀렸어요. 자, 그럼 얘는요? 자, 이거 맞다 손. 번쩍 들어, 번쩍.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것도 맞죠? 예.
맞아.
네.
상민이 틀렸어?
예.
자, 요거 얘 앞에 상민아, 앞에 재현아, 이거 앞에 뭐로 읽으라고?
집합.
그러면 무슨 집합은?
아, 맞네.
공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다. 상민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중요한 거야. 이기호는 앞에 집합으로 읽고 이기호는 앞에 원소로 읽으면 되는 거야. 알았지?
예.
얘가 나오면 앞에 집합으로 읽고 얘가 나오면 앞에 뭐로 읽는다? 원소로. 맞아?
네.
그러면 1, 2. 재현이 이거 맞아?
아, 예. 아, 예.
여기 있잖아. 맞지? 이거 맞지?
예.
상민아, 이거 맞아?
네. 아니요.
이건 틀렸지. 이렇게 생긴 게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공부할 때 헷갈리는 게 앞에 C 앞에 contain, C 앞에는 무조건 집합으로 읽고 E 앞에는 무조건 원소로 읽으면 되는 거야. 뭐가 나오든. 알았죠?
네.
자, 지금 다시 할게요. 자, 이제 조금 난이도를 높입니다. 이제 학교 시험에는 이렇게 나올 겁니다. 1, 2, 1, 2, 3, 공집합. 자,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나요?
예.
자, 상민아, 이게 얼마야?
어, 6개?
6개. 잘했어. 6개죠? 왜 6개예요? 1개, 2개, 스이, 느이, 5, 6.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봐, 두 번째. 상민아, 이거 맞아?
어, 예.
맞아. 상민아, 이거 맞아?
아니요.
틀렸어?
예.
재현이 맞아?
틀렸어요.
틀렸어? 재유 맞아?
맞지 않나요?
어?
맞지 않나요?
맞다고? 태윤이 맞아?
맞아요.
맞다고?
네.
일서!
맞아요.
3대 2네.
여기 있잖니.
아,
맞잖아. 여기 있잖아.
아,
상민이 맞아?
아,
아, 얘를 보지 말고 얘를 봤어야지. 여기 있잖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맞지? 상민이 알아들었어?
예, 예.
재현이 알아들었어? 아, 여기 있잖아. 이렇게 생긴 원소 있어, 없어, 재현아?
없어요. 아, 있어요.
있지. 맞지? 상민아, 이거 맞아?
어, 아니요.
이거 틀렸어. 재현아, 이거 왜 틀렸어?
저, 그, 괄호 사이.
이렇게 생긴 게 있는 거지, 맞지?
예,
자, 그러면 봐. 이거 맞아?
네.
예, 예.
맞지?
예.
자, 상민아, 이거 맞아?
어, 아니잖아요.
틀렸다고? 재현이는?
어, 틀렸어요.
틀렸다고? 재윤은?
맞아요.
맞아? 와, 니네 왜 자꾸 니네 둘만 갖고.
네?
태윤이는?
맞지 않나요?
맞아?
네?
일서는?
맞아요.
맞아?
네?
이거 틀렸어요.
맞네.
이번엔 니들이 이겼다.
맞네.
야, 이게 무슨 뜻이야?
Contain 말 그대로 포함 집합.
집합 3은 A의 부분 집합이다. 맞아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맞아요, 일서? 여기 집합 3이 있어, 없어? 없어. 이거 틀린 거야. 이게 어떻게 해야지 맞는지 알아?
그냥
여기 3이 있으면 맞겠지, 여기에. 여기 3이 있으면 맞겠지, 이렇게. 맞지? 근데 3이 없잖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지 맞게? 요렇게 해야 돼.
네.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맞잖아. 맞아요?
세대 안에서 흡연은 화장실 하수도관을 통하여 윗세대의 흡연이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집합 맞잖아요. 포함되는 거 맞죠? 이게 맞는 거예요. 이번엔 1대1이다잉. 야, 여기 저기.
입주민 여러분께서는 세대 내에서 흡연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니네 어떻게 너 지금 제 거 따라하는 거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거 이해 갔어? 니들이 맞춘 거야 이번에는.
세대 안에서 흡연은 화장실 하수도관을 통하여 윗세대의 흡연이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알았지? 재유 이거 맞아? 어? 맞아? 맞아.
입주민 여러분께서는 세대 내에서 흡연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현아 이거 맞아?
감사합니다.
어, 에,
여기 옆에 있잖아. 맞지?
에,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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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상민아 이거 맞아?
아, 예.
재현이 이거 맞아?
아니요.
틀렸어. 이번엔 또 다르네. 재유 맞아?
음.
태윤이 맞아?
예.
일서 맞아? 재현아, 이거 앞에 해석하면 이걸 뭘로 앞에 뭘로 보는 거야?
집합.
이거 뭘로 보는 거야 그러면? 무슨 집합은?
아, 아,
공집합은 맞아 재현이?
네.
A의 무슨 집합이다? 부분 집합이다. 재현이 맞아 안 맞아?
네.
맞아?
네.
어 맞아. 이거 맞아 재현아?
네.
이게 맞다고?
네.
맞아요 이거?
예.
맞죠?
예.
이거 맞아. 왜? 얘잖아 얘. 맞지?
네.
그럼 얘는?
음,
상민아 이거 맞아? 상민이 맞아?
아니지 않아요?
재현이 맞아?
맞아요.
맞아? <laughs> 재유 맞아?
맞아요.
일서 맞아?
맞아요.
상민아 이게 왜 맞는지 알아?
아니요.
여기 있잖아.
아, 아, 예.
맞죠?
예.
이건 맞는 거예요. 재현이 이해 갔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이게 학교 시험에 100% 나오는데 지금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올 수 있는 걸 제가 다 집어넣은 거예요. 다 집어넣은 거예요. 하나 더. 재현아. 재현아 이거 맞아?
어, 이거는 아니요.
틀렸어?
네.
상민아 이거 맞아?
아니요.
틀렸어. 일서야 이거 맞아?
맞아요.
맞아.
네.
재유는?
맞아요.
맞아. 태윤이는?
맞아요.
재현아 이거 맞다는데? 빨리 봐봐. 똑바로 앉아 재현이. 이거 맞아. 왜 맞는지 아니? 상민아 왜 맞는지 알아?
저거 하나 더 있어요.
여기 1, 2 여기 있잖아. 맞아?
예.
맞잖아. 재현이 맞아?
아,
1, 2 있잖아. 그지? 맞지? 이것도 맞지? 여기 있으니까. 맞아?
예.
이거지. 요번에 얘는 이거지, 재현아. 맞아?
네.
그러면 이거 맞아, 재현아?
아니요.
이건 아니야. 왜 아니야? 얘 앞에 들어가는 거 이거 뭐로 해석하는 거야? 원소로 해석하는 거지?
네.
이렇게 생긴 원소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재현아, 이거는?
이건 맞아요.
이거 맞아?
네.
이거 맞아?
네.
맞아, 일서? 맞아.
그러니까 낚이면 돼, 안 돼? 안 돼. 낚이지 마세요. 알았죠? 네, 낚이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냥 뭐 이제 끝났네. 저 보세요. 재현아, 이거 맞아?
아, 저 왜요? 문자가? 아, 이구나.
다시 쓸게. 미안해. 이거 맞아?
어, 네, 맞아요.
맞아? 재유 이거 맞아?
아, 잠시만요. B요? 아, 아니요.
이거 틀렸죠? 왜 틀렸어요?
아, 아, A, A, I, 예, 예,
B가 없잖아, 여기. 이거 없잖아. 이거 A가 돼야 돼. 문제 잘 읽어. 알았어?
네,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이해하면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 앞에 얘는 집합으로 해석하고 얘 앞에 원소, 그리고 여기 있는 애를 좀 잘 보셔야 돼. 알겠나요?
예.
알겠나요?
네.
예, 좋습니다. 저 이거 몇 분에 끝난다 그랬죠?
9시요.
9시에 끝난다고. 지금 몇 분 남았나요?
20분.
아, 수업 신나게 나가네요. 자, 이제 문제 좀 풀어드릴게요. 보세요.
잠시만요.
71번 할게요. 71번. A가 답은 달지 마세요. 숙제로 해야 되니까.
예.
X와 X는 12의 양의 약수래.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니들 뭐 해야 돼? A 하고 이렇게 하고 12, 1, 2, 3, 4, 6, 12 됐어요?
예.
맞죠? 자, 첫 번째. 재현아, 이거 맞아?
네,
이거 원소 2가 A에 포함된다. 이거 맞죠?
네,
솔직히 아깝게 졸라 어려운 거야. 재유 이거 맞아?
어,
원소 4가 A에 포함된다. 맞아? 맞아. 일서야 집중. 태윤아 이거 맞아?
아니요.
3 부분집합 3이 A의 부분집합이다.
아, 맞아요.
재현이 맞아?
네.
이거 맞는 거지. 부분, 이거 앞에 집합이니까 집합 3이 A의 부분집합이다. 가능하죠? 일서야
네.
이거 맞아?
네.
여기 9가 없으니까 집합 2구는 아니고 맞지? 잠깐만, 답이 없는데 그러면? 재현아 이거 맞아? 2, 8, 12가 A의 부분집합 맞아? 여기 8 있어요? 없어요?
팔 없어요.
이거 틀렸죠?
네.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쓸 줄 알면 문제 풀 수 있어요. 알겠나요?
네,
자, 그 다음에 74번 할게요. 74번에 자, A, 자, 요거인 것은 물어봤는데 이러면 저희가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돼요? 자, 집중. 이렇게 되려면 어떤 경우입니까? A가 여기 있고 여기에 B가 있는 경우 아니면 A랑 B랑 이렇게 크기가 같은 경우, 요거는 지금 그림이 요거 두 가지만 있는 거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 태윤이?
예.
재현이 맞아? 재현이 이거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이거 맞지? B가 더 크고 또 이것도 되는 거지, 재현아.
아, 예.
자, 그러면 A가 1번, A가 1, 2, 3, 4고 B가 1, 2, 3이야. 재현아, 이거 누가 더 큰 거야?
어, 아, 잠시만요.
얘는 1, 2, 3, 4고 얘는 1, 2, 3인데.
그러니까 A가 더 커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써줘야 돼? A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쓴다면 얘 이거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PA.
그러면 A, I, B, B, C, A가 돼야 되는 거죠.
네.
B, C, B contain A.
네.
그럼 이거 지금 답 이거 찾는 건데 맞지?
네.
그 얘는 답이야 아니야?
아니요.
아닌 게 되는 거야. 이해 갔죠?
예.
어? 상민이 이해 갔어?
예.
일서 이해 갔어? 이해 안 가?
저 자리 두 개 하고
이거? 지금 얘가 커 얘가 커.
A.
그러니까 이렇게 맞잖아. 아, C자가 다 이쪽 방향으로 계속 하게 만드는 거야. 됐죠?
그럼 오른쪽이 더 커야 돼요?
그렇지. A가 더 큰 거지.
아.
그러니까 B는 A의 부분 집합이다. 이쪽이 더 큰 거야. 자, 그 다음에 A가 ABC. 자, 봐봐. 야, 니네 이거 대박이다. A가 ABC고 B가 ABD야. 재현아, 그럼 이건 누가 더 큰 거야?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그러면은 얘도 되는 거고 얘도 되는 거고 둘 다 된다 이거죠?
네.
재윤은? 둘 다 되는 거야? 태윤이는?
둘 다 되는 것 같은데요.
둘 다 되는 거야? 일서는? 둘 다 돼? 상민이는?
저도 둘 다 되는 것 같아요.
둘 다 돼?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벤 다이어그램이 나와야 되는 거네. 맞죠?
예.
그러면은 A, 자, 씁니다. A에다 여기다 뭐를 씁니까? A, B, C 쓰는 거지.
네.
B 이렇게 하면 B는 여기다 D만 쓰면 되나?
예.
그러면 B가 A, B, C, D가 되는데?
어,
잠깐만, 니네 이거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릴 수 있어요?
어,
자, A가 뭐예요?
A, B, C.
A, B, C죠?
예.
그럼 같다 그러면 B가, 지금 B가 A, B, D인데? 이렇게 되면은 A가 A, B, C, D가 되니까 돼, 안 돼?
예.
얘는 있잖니. 포함관계가 성립 안 해요.
아,
포함관계가 성립 안 합니다. 왜? 얘랑 얘랑 얘네 둘은 겹친데 얘는 다르잖아. 맞지? 맞지? 그럼 얘는 그림 어떻게 그려야 되게?
A하고 포함관계가 얘는 반만 포함이 되는 거야. 누구랑 누구는 같은 거야.
I A B.
A, B는 같고 얘는 C, 이렇게 돼야 돼. 이 관계가 돼, 안 돼? 이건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 맞지? 다시 설명을 하면 봐봐. 야, 봐봐. 이 그림으로 하면 A가 A, B, C인데 B가 이 위에 있어야 되는데 B가 이 위에 있으려면 B는 무조건 뭐를 갖고 있어야 돼?
C,
C를 갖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이거 포함관계 성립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I,
안 하는 거야. 알았니?
예,
이거 그 다음에 나머지는 숫자 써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포함관계 알았죠?
예,
네, 선생님이 요까지만 할게요. 자, 77번 할게요. 재현이 힘들어?
안 졸려요.
아, 이따 또 과학 수업도 들어야 되는데 이게 만만한 게 아니었어. 자, A가 2, 4예요. B는요? 0, 2, A 플러스 1, 3A 마이너스 8인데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야, A가 2, 4고 얘는 0, 2, A 플러스 1, 3A 마이너스 8인데 포함관계가 B가 더 커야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여기에 무조건 뭐와 뭐가 있어야 돼? 2와 4가 여기에 포함이 돼야 되는 거지.
4,
맞아요?
네, 네,
예,
맞죠? 근데 일단 여기 뭐가 있어요?
2,
2는 있네. 그럼 얘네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4,
그럼 a 플러스 1이 4가 되거나 3a 마이너스 8이 4가 되는 거지.
네.
이렇게 되면 a는 얼마가 나와? 3 나오고 이렇게 되면 a는 얼마 나와요?
4,
4,
4 나오죠.
네.
그럼 이거 대입을 해봐야 돼, 이 문제는. 자, 집중. a에다 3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b가?
4, 2, 4, 4,
0, 2, 4, 3 대입하면 3, 3은
4,
1,
9에 8 빼니까 1 이렇게 되잖아.
네, 네,
맞아요? 0, 2, 4, 1이 0, 2, 4 포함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4 대입해 볼게요. B에다가 자 4 대입하면 0, 2, 5,
5,
4,
그 다음에 뭐야?
4, 10,
4, 3, 4 이렇게 되는 거지.
네.
0, 2, 5, 4. 그럼 얘도 돼요?
네,
맞아요?
예,
그럼 둘 다 되니까 자연수 A값의 합은 얼마가 되는 거야? 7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예.
둘 다 되는 거야. 재유 알아들었니?
네.
자, 다음 넘기시고 82번. 82번. 자, 조금만 힘냅시다. 아, 여기 오늘 수업 너무 어렵네요. 오래 하는 느낌 드네. 자, A가 뭐래요? A가 82번. X bar X. 어디네? 이거 절대값. X bar X는 X가 요거래요. 요거.
절대값 a가 1보다 작은 거네. 자, 절대값 x가, 야, 그러면 재현아, 1보다 작은 절대값 x 뭐 있어?
1보다 작은 절대값 S 0.
등호도 되니까 마이너스 1, 0 요렇게 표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 1도 0, 1.
이 문제는. 맞죠? 요거 3개밖에 없죠? 그죠? 재현이 맞아?
네.
재유 맞아? 어? 아, 여기 하나 안 썼네. 인정수니까. 예, 요거예요. 맞죠? 그러면 1번 NA, 재현아 NA 얼마야?
NA 3.
3. 할 수 있겠어? 자, 2번 원소가 한 개인 A의 부분집합. 자, 2번. 야, 원소가 한 개인 부분집합 몇 개야, 재현아? 원소가 한 개인 부분집합, 원소 한 개인 부분집합 몇 개야?
원소항기 부분집합
마이너스 1 하나, 또 0, 1.
2, 0, 1,
몇 개야 총?
3개.
3개입니다. 원소가 한 개인 부분집합 개수 몇 개? 3개. 됐죠? 원소가 두 개인 부분집합은, 자, 3번 원소가 두 개인 부분집합은 어떻게 되니? 그러면 이거 어떻게 쓰면 돼요? 원소가 두 개인 부분집합은 마이너스 1, 0, 또 마이너스 1, 1, 또 0, 1. 총 몇 개입니까? 얘도 3개. 몇 개라고요? 3개. 자, 1을 원소로 갖는 A의, 자, 네 번째 봐봐. 1을 원소로 가지는 A의 부분집합 개수야. 그럼 어떻게 되니? 총 몇 개야 부분집합이? 2의 3승이지. 맞아? 1을 포함되니까 1이 몇 개? 하나지. 빼기 1에서 2의 2승이니까 답 몇 개 되는 거야 이거? 4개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일단 답은 몇 번이 맞는 거예요? 4번이 맞는 겁니다. 몇 번이 맞다고요? 4번. 재현이 됐어?
네.
요거 필기할 시간 드릴게요. 요거 필기하세요. 요거를 할 줄 알아야 돼서, 예, 거기 옆에다가 살짝살짝 필기하세요. 82번에다.
선생님, 저 이거 좀 버려와도 돼요.
응?
이거 좀 버려와도 돼요.
아, 네. 그러세요. 정훈아, 일단 요 방에 잠깐 앉아있어.
저기요, 저게 x 절대값이잖아요.
응.
저기 마이너스 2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래요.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2가 되니까 1보다 커지지.
아,
다 쓰셨나요?
아, 하나 남았어요.
예. 어휴, 그치, 그 문제를 왜 써? 여기 1번, 2번, 3번 끝에다만 살짝 살짝 쓰면 되는 거야.
아, 아니요.
다 했어?
개수 1, 마이너스 1이니까 2, 네. 됐습니다.
자, 다음 거 할게요. 선생님이 이게 그 다음에 85번 할게요. 85번. 야, 85번 류의 문제를 선생님이 오늘 꼭 풀어줘야지 이게 숙제를 낼 수 있어서. 자, A가 뭐래요? A 플러스 2B가 5고요. B는 뭐래요? 2A 마이너스 B가 0인데, 야, A equal B래. 야, A랑 B랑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는 A 플러스 2B가 5고 얘는 2A 마이너스 B가 0이 되는 거지. 얘네 둘이 뭐 해야 돼? 똑같아야 되는 거지. 재현아, 맞아? 그럼 누구랑 누구랑 똑같아야 되는 거야? 얘는 숫자 5하고 0이 있는 거잖아.
네.
그럼 여기는 지금 뭐가 없어? 얘랑 비교하면 0이 없으니까 얘가 0이 돼야 되겠지.
네.
얘는 뭐가 없어?
5,
5가 없으니까 얘가 5가 돼야 되니까 A 플러스 2B가 0이 돼야 되고 2A 마이너스 B가 얼마가 돼야 돼?
네. 네.
5가 돼서 이러면 이제 A값 B값 나오는 거죠.
네.
왜 둘이 뭐 해야 되니까? 같아야 되니까 저렇게 되는 겁니다. 맞아요?
네.
이해 갔습니까?
네.
이해 갔어요?
예.
예, 좋습니다. 아, 얘네 좀 쉬어야 돼서. 자, 저희 숙제 낼게요.
네.
숙제는요, 102번까지 숙제예요. 몇 번까지 숙제라고요?
102번.
예, 102번까지 숙제입니다. 됐나요?
네.
자, 102번까지 숙제고요. 저희 쉴게요.
알았어.